안녕하세요. 저는 BJ 도희입니다. 일단 제가 오늘은 별빛의자 체험 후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의자를 고를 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색깔을 골라볼 수 있었는데 제가 받은 이 제품은 색깔이 흰색, 검정색, 브라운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고 저는 그중에 흰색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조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조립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네 줄로 다 설명이 끝날 만큼 정말 간단한데 대신에 저는 의자가 정말 무거워요. 그래서 제 혼자 힘으로는 조립을 하기가 쉽지 않아서 부모님 도움을 받고 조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장을 더 넘기면 이런 식으로 사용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조립을 다 했을 때 완성된 의자의 모습입니다. 진짜 푹신푹신해 보여요. 그리고 크기도 정말 커가지고 너무 편하고 진짜 아빠 다리를 이렇게 하고 앉아도 정말 편할 정도의 크기가 큰 의자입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스펀지, 여기도 스펀지, 여기도 스펀지 정말 다 빵빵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 의자랑 같은 방에 놓고 잠을 자는데 뭐 막 냄새가 거슬린다던가 막 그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품 같은 거 받아보면 꼼꼼하신 분들은 이렇게 살펴볼 거예요. 마감이 얼마나 잘 되어 있나, 뭐 어디 실밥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거를 찾아보실 텐데 저는 진짜 단 한 개의 실밥도 찾아보지 못할 정도로 마감 처리가 깔끔했어요. 그리고 이제 설명서를 읽어서 보면 의자를 조절하고 싶을 때, 의자 높낮이를 조절하고 싶을 때는 오른쪽 밑에 레버가 있어요. 여기 레버가 있어요. 이 손잡이를 당기면 의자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거 왼쪽에도 레버가 있는데 이 왼쪽은 뭐냐? 자, 잘 보세요. 이 등받이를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올리는 순간 얘가 직각이 돼요. 그리고 이게 레버가 올라가져 있으면 이렇게 밀었을 때 <laughs> 의자 기울어짐이 등받이가 조절이 되는데 내가 이 상태로 편안하게 의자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민 상태에서 레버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이 설명서에 보면은 팔걸이 높이를 조절할 수 있다고 쓰여 있어요. 근데 제가 받은 제품은 이게 디귿 모양으로 되어 있는 손잡이에요. 그래서 이 손잡이 말고 다른 손잡이가 높이가 조절이 되는 거고 얘는 아쉽지만 높이 조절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는 동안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를 했잖아요. 근데 정말로 아예 바퀴 끄는 소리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정말 뭐 밤에 질질 끌고 다녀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조용하더라고요. 지금도 끌고 있는데 막 시끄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바퀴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고, 이 외에 어떤 점들을 이 회사에서 인체에 안전하도록 신경을 썼는지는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본 결과 장점은 있었지 단점에 대해서는 크기가 커서 그 크기에 적응할 때까지 좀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다. 이거 외에는 정말 마음에 드는 의자였어요. 여러분들도 이 의자 많이 많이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